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수석 부회장이 인도를 방문합니다. 정 수석 부회장은 9일 인도 첸나이 출장길에 올랐는데요. 정 부회장은 현대차 첸나이 공장과 기아차 아난타푸르 공장 등을 방문해 현지 상황을 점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도는 13억 인구로 중국에 이어 세계 2위지만 자동차 보급률은 1000명당 35대에 불과해 현대차그룹 시장 확대 주요 요충지로 꼽힙니다. 현대차는 1998년 인도 시장에서 자동차를 본격 양산한 이후 지난 2018년 현지 시장에서 전년 대비 5.4% 증가한 52만 7천여 대를 판매하며 마루티-스즈키에 이어 점유율 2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정 수석 부회장의 이번 인도 방문이 미국과 중국에서 부진했던 실적을 만회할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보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현대차는 인도를 포스트 차이나로 보고 투자를 지속해왔는데요. 현대차는 하반기 인도 전략 모델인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베뉴를 출시하는 등 현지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도 공격적으로 진행 중인데요. 지난해 인도 카셰어링 업체인 레브와 제휴를 맺은 데 이어 지난달에는 인도의 우버로 불리는 차량 호출 서비스 업체 올라에 3억 달러를 투자했다고 전했습니다.